월곡교회 청소년부와 함께하는 강림절 묵상 오디오북입니다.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.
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.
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으면. 힘들어도 인내하면 우리 몸에 유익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약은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유용합니다. 운동은 귀찮고 고되지만 건강한 몸을 위해 꼭 필요합니다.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고난입니다. 예수님은 이런 고난 앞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. 첫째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으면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이유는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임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. 둘째는 주눅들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하셨습니다. 마귀가 통치하는 세상을 예수님이 이미 이기셨기에 제자로 사는 사람들은 결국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셋째는 이 승리를 믿는다면 도리어 핍박을 자처하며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부탁하셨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위험한 초대입니다. 강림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붙잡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다가올 고난을 대비하는 시간입니다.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이라면 피하지 않고 전진하겠다고 다짐하며 나아갑시다. 다 같이 묵상하시겠습니다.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받았을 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? 기도 손 모아 기도하시겠습니다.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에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붙잡게 하옵소서. 십자가 뒤에 올 부활을 바라보며 승리의 영광을 누리고 또 세상에 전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월곡교회 청소년부 김창호 전도사가 낭독했습니다.